그래서 내가 그때 네 친구의 음성을 통해 너를 교회로 인도했고 너를 공부를 가르쳐준 선생님들, 그 형 누나들, 저는 교회가 키워줬어요. 내가 너무 어려우니까 중고등학교 때 교회 권사님들이 아이고 너 이번 주에 우리 집 와라 그러면은 옛날에 권사님들이 집에서 그 야매로 머리 깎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나를 앉혀놓고서 머리 깎아주는 거예요. 내가 머리 이발소 갈 적이 없으니까 머리가 덥수룩하면 그 머리를 깎아주고 꼭 내 손에 이렇게 1,000원짜리 몇 개를 쥐어주면서 맛있는 거 사 먹어라. 권사님들. 주일날 교회에서 이렇게 밥을 해서 점심 다 먹잖아요. 그리고 나면 꼭 권사님들이 이렇게 오후에 이렇게 뭘 좀 어디 그릇에 싸가지고 이거 가서 어머니 드려라. 어머니 교회도 안 나오는데. 또 그 형들이 자기가 쓰던 참고서나 뭐 그 무슨 그 공부한 노트 같은 거 이런 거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이제 대학 갈 때쯤 되면 나 불러가지고 내가 쓰던 이거 노트니까 이거 공부하던데 요점 정리하는 거니까 너 이거 써라. 그리고 주고. 나는 정말 교회가 지나고 보니까 그때는 몰랐어요. 근데 다 교회가 먹이고 살리고 옷도 교회에서 줘서 입고 신발도 떨어지면 교회에서 주고 누가 보고 있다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이고 저 신발이 다 빵꾸 났는데 그러면 신발을 이렇게 옆에 사주시고 저를 보면서 혹시 내일 뭐 사주고 싶은 거 있으면 사주셔도 돼요. <laughs> 여러분 돌아보시면 하나님이 하자고 한 대로 해서 내가 손해본 게 있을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갔을 때 안 된 게 있을까? 이 기준으로 우리의 고민의 문제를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경험이 있으면서 결국 말씀대로 되고 말씀대로 갔더니 결국은 결과가 그렇게 되는 걸 우리가 수없이 경험했으면서도 지금의 선택의 문제를 우리가 경험한 것과 상관없이 지금의 문제를 별도로만 선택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욕심과 본능의 결정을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믿으십니까? 하나님 한 번도 나를, 내가 하나님을 실망시켰지 하나님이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C코드 좀 눌러줘봐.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할렐루야. 맞지요? 신실하시잖아요. 이게 설교하는 저의 고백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고백이었고 우리의 고백입니다. 혹시 여러분 너무 고민되고 내가 가슴으로 다 담을 수 없는 선택을 해야 할 때 아브라함이 숙성했던 그 시간, 싸우고 몸부림치고 괴로워하고 때로는 소리치고 그랬던 그 3일의 시간, 그 아브라함이 겪었던 3일의 시간이 어떤 사람에겐 3년의 시간이고 어떤 사람에겐 더 긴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 결국 하나님이 하셨던 그 일을 기억하면 우리의 선택은 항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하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세계적으로 장수하는 기업이나 좋은 평가를 받는 기업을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우선 시대의 흐름을 잘 타고 자신들만의 철학이나 경영의 노하우들이 있어요. 성공하는 사람은 괜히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는 사람은 그냥 받는 게 아니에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잘 된다? 아이, 같은 김밥집을 해도 저 집이 잘 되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1982년도에 미국 시카고에서 큰 의료사고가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타이레놀 아시죠? 타이레놀. 안다고 해주세요. 타이레놀. 그 미국 시카고 지역에서 타이레놀을 복용한 사람 중에 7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발칵 뒤집어졌어요. 조사 결과 사망자들이 복용한 타이레놀 성분 속에 인간이 먹으면 안 되는 청산가리가 들어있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식품의약국 FDA에서 이 타이레놀을 만든 회사에게 시카고 지역에 판매된 타이레놀을 전부 리콜하라고 명령합니다. 다 걷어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회사가 어떻게 하느냐? 미국 전역에 있는 타이레놀을 다 리콜합니다.
정부에서는 시카고 지역에 있는 타이레놀만 리콜하라고 했어요. 근데 회사는 한술 더 떠서 미국 전역에 판매된 타이레놀을 다 리콜합니다. 그리고 원인이 규명될 때까지 절대로 우리 약을 복용하지 말라고 TV에 광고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짧은 순간 이 회사가 손해를 본 돈이 그 당시 82년도에 우리 돈으로 3,300억 원이었어요. 여러분들은 돈이 너무 많아서 안 놀라요. 다 재벌들이고 뭐 어디 저 다 여기 근처에 땅들이 많아가지고 그깟 뭐 3,300억 뭐 우리가 뭐 빌딩 하나 팔면 되지 뭐. 부럽다. <laughs> 그 엄청난 손해를 본 거예요. 이 회사가 왜 그랬을까요? 당장 회사의 이미지가 나빠지고 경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얻어도 여기서 장기적으로 길게 보고 신뢰를 얻지 않으면 어떻게 뭐 이거 뭐 사고 난 사람에게 보상금 얼마 주고 무마해가지고 이게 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기본부터 아예 먼 미래를 보고 슬기로운 선택을 한 거예요. 한참 동안 정부의 조사를 했는데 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다행히도 회사의 잘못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이 회사가 손해를 주저하지 않고 강하게 회사가 신뢰를 얻기 위해 강하게 대처한 것이 전 국민들에게 더 큰 신뢰를 주어서 타이레놀의 판매량은, 점유율은 이 사건 전보다 2배 이상 오르면서 전화위복이 되고 지금의 국제적인 대표 의약 회사가 된 거예요. 우리 인간의 본능은 항상 당장의 이익, 지금의 이익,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을 놓지 못하는 것, 여기에 우리의 눈이 가고 여기에 우리 마음이 가고 이 본능에 우리가 따라가는 게 인간이에요. 아브라함도 그렇죠. 본능을 따라갔다면 자식 살리는 게 먼저죠. 지금이 먼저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본능을 따라간 게 아니에요.
지금이 아니라 내일과 그 이후에 있을 미래를 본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미래지향적이지 오늘이 아니에요. 오늘은 내일을 위한 오늘이지 오늘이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천국을 위한 삶이 우리의 삶이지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 위한 오늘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지 여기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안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여기가 좋은가 봐요. 나 내일부터 안 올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어르신들도 많지만 요즘 이제 프로 스포츠들을 보면요, 어떤 마케팅을 하냐면 어린이 팬 서비스를 합니다. 이게요, 미국 스포츠들이 아주 엄청난데 한국도 이런 걸 많이 배우잖아요. 어린이 팬들을 딱 잡으면 그 어린이가 한번 그 스포츠 어떤 구단을 좋아하면 평생 가는 거예요. 저는 MBC 청룡 때부터 LG 트윈스 찐팬이에요. 이번에 졌어. 나 그래서 오늘 설교 안 오려고 그랬어요. <laughs> 제가 작년에 코리안 시리즈 우승할 때, 마지막 우승할 때 잠실에 가 있었어요. 얼마나 내가 막 울었어요, 울었어. 근데 제가 MBC 청룡 때 처음 그 프로 야구 할 때 MBC 청룡 그 당시에 선수들이 좋아가지고 뭐 백인천, 뭐 김재박 이런 선수들이 좋아가지고 그 선수들 때문에 MBC 팬이 돼가지고 그게 지금까지 LG 트윈스. 나는 그렇다고 LG 걸 사지도 않아. 그게 한 번 한 번 고객이 영원한 고객이 되듯이 어린 아이들에게 엄청난 애정을 주고 그들에게 팬 서비스를 하면 그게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자기의 구단이나 자기 팬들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사실 애들한테 잘해줘야 돼요. 우리 권사님들은 아멘. 신앙은 항상 이 선택이에요. 현실이냐, 내일이냐. 그죠? 우리의 선택은 항상 이 싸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지는 이유는 본능을 따라 오늘을 선택하고 지금을 선택하고 현실을 선택하니까 우리의 선택을 후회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브라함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여러분 인생의 철학 하나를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 나도 한번 배워보자. 앞으로 내 삶에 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야 되는데 아브라함이 했던 그 방법을 내가 한번 써보리라. 제가 마지막으로 저희 교인 얘기 하나 간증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교회 지금은 권사님 되신 남자 권사님 간증인데요. 이분은 저기 충남 예산이 고향이에요. 어머니가 그 시골에서 기도 많이 하시는 권사님이세요. 근데 그 아들을 서울에 대학을 보냈는데 공대를 가서 전산을 공부했어요, 이분이요. 그리고 아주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해서 이분이 그 전산을 공부해가지고 컴퓨터도 배우고 프로그래밍도 배워가지고 그 회사의 그쪽 분야의 책임자가 되시고 연봉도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늘 전화해가지고 잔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너 돈 벌고 좋은 회사 다니는 거로 만족하지 말고 교회 열심히 다녀라. 하나님 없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매일 엄마가 잔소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아들이 엄마의 잔소리가 싫어서 에이, 내가 아무데나 등록하고 만다. 그래가지고 엄마 잔소리 안 들으려고 아무데나 등록을 했는데 그 교회가 우리 교회인 거예요. 그 교회를 이제 등록해놓고 엄마한테 그래. 아, 엄마 나 이제 등록했으니 걱정하지 마. 이제 나 교회 등록했어. 어? 꿈의 교회. 그때는 우리 교회가 꿈의 교회가 아니고 새안산 교회인 거예요. 아, 새안산 교회 거기 무슨 중 뭐 그러는데 거기 등록했어. 뭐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냥 의무적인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주일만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어머니한테 잔소리 안 들으려고 엄마 나 교회 갔다 왔어 뭐 이런 정도의 신앙을 갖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선데이 크리스천이라고 하잖아요. 주일만 간신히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어머, 내 얘기야 이런 사람들이 여기 많네 저쪽에. 성가대 쪽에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격하게 공감하는.
그렇게 이제 몇 년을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는 그것만으로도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어느 날 자기 시골에 계신 어머니가 생신을 맞이해요. 그래서 아들이니까 어머니 생일 축하하려고 회사에다 하루 휴가를 내고, 저희 안산에 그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사는 데서 시외버스 터미널을 가서 시외버스 타고 가는 게 편하니까 저 어머니 집에, 고향집에 가려고 시외버스 터미널을 막 나서는데 회사에서 전화가 오더래요. 아, 부장님, 지금 전산에 오류가 났는데 빨리 오셔서 조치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화가 확 나더래요. 자기는 오늘 휴가를 냈는데, 그리고 지금 막 시외버스 터미널에 타기로 한 그 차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 맞춰 막 나가는데 회사를 다시 들어가가지고 그러면 모든 게 엉망이 되잖아요. 더군다나 자기는 오늘 공식적으로 휴가를 냈고 다른 직원들도 있는데 회사에서 자기를 찾으니까 너무 좀 이분이 속상한 거죠. 그래서 퉁명스럽게, 아, 뭘 그런 걸 가지고 나를 찾냐고, 다른 사람도 있는데, 아, 사장님이 뭐 부장님을 찾으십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투덜투덜대고 버스를 못 타고 회사를 들어간 거예요. 근데 원래는 이분이 딱 20, 30분 정도만 만지면 이 전산이 복구될 수 있는 정도였대요, 처음에. 그런데 다른 직원이 이걸 뭐 어떻게 만지고 그러다가 실수로 잘 모르는 사람이 만지고 해가지고 전원이 완전히 나가버려요, 전원이. 그래서 이거를 복구하는데 4시간에서 5시간이 걸렸대요, 그날. 그래서 너무 이분이 이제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어머니 제가 좀 늦을 것 같아요. 아침 일찍 가서 어머니하고 이제 지내고 뭐 그러려고 했는데, 그리고 그날 저녁에 오려고 했던 건데 이게 다 어그러진 거예요. 그래서 오후 늦게 출발하면서 어머니 제가 늦게 도착합니다. 저녁 늦게 먹겠습니다. 그러면서 대신 하루 자고 내일 오겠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늦은 시간에 그날 하루 휴가를 이제 제대로 못 쓰고 회사에다가 내일까지 휴가, 내일 휴가 쓰겠습니다. 오늘 못 쓴 거. 그리고서 다시 시외버스 터미널에 가서 버스를 타고 어머니 시골에 갔어요. 그리고 늦은 저녁을 먹고 이제 과일을 먹으면서 저녁 9시 뉴스를 보는 거예요. 근데 9시 뉴스의 헤드라인에 오늘 고속도로에서 큰 사고가 일어났는데 고속버스가 20명이 죽거나 다친 큰 사고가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버스가 많이 어디서 익더래요. 봤더니 안산에서 그 예산으로 오는 시외버스, 그 고속버스인 거예요. 그런데 사고 난 시간을 보니까 오전에 자기가 타려고 했던 그 버스가 맞는 거예요. 이쯤 되면 아멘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끝까지 하여튼간. 그 어머니에게 엄마, 엄마, 내가 원래 저 차를 타기로 됐던 거야. 그런데 회사에서 무슨 갑자기 사고가 생겨가지고 내가 저 차를 안 탄 거야. 그리고 울먹이니까 그 엄마가 막 같이 울면서, 엄마 권사님이 아들내미 등짝을 때리면서, 이놈 자식아 하나님은 살아계시잖아. 이놈 자식아 하나님은 살아계시잖아. 그때 이분이 완전히 born again, 거듭난 거예요. 그 자리에서 진짜 내가 아무리 그런 척하고 내가 잘난 맛에 살아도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것을 그날 느끼고 그 하나님이 두렵기 시작하더래요. 나를 살려주신 이유가 그 버스 타지 않고 하필 그 시간에 회사에서 문제가 생겨서 날 오라고 하고 한 30분이면 조치하고 빨리 가는 그 버스 탈 수도 있었는데 5시간까지 연기돼가지고 그 버스를 완전히 못타게 하셔서, 그러면서 그분이 한 얘기가 자기가 좋아서 하나님이 살리신 게 아니라 늙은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그 어머니가 시골에서 날마다 새벽마다 그 객지에 있는 아들 지켜달라고, 우리 아들 하나님이 지켜달라고 그 눈물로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 그러면서 이 지금 권사님 되신 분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그 교회 장애우들이 드리는 예배가 있어요. 거기 가서 그 정신지체 장애 아들이 막 오줌 싸고 똥 싸면 그거 막 맨손으로 치워주고 목욕시켜주고 그런 헌신을 하면서 너무 해맑고 기쁘게 하고, 남이 잘 되면 아멘도 하시고 그래야죠. 이분들은 꼭 이렇게 사인을 줘야 하네. 할렐루야. 하나님 정말 놀라우신 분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갈지 다 예측할 수 없어요.
저는 코로나를 거치면서 혹시 여기도 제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지만 제가 지금 17만 명이 유튜브를 제 걸 구독해요. 안 놀래도 돼 이제 나도. 나도 뭐 이제 안 놀래도 안 놀래네 나도. 근데요, 정말 놀라운 거예요. 사람을 17만 명을 한꺼번에 모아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17만 명이 내 유튜브에 들어와서 구독을 해서 설교를 뭐 프로그램을 올려놓으면 그걸 다시 보는 거 아니에요. 엄청난 거죠. 야, 저는 코로나가 한국 교회를 굉장히 어렵게 하고 성도들을 어렵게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지역을 넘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들도 만들어내시는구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다 하나님이 결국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거니까 그 파도를 치게 하시는 하나님의 파도를 어떻게 따라갈까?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다. 우리는 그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결정의 근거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살아온 것 보니 항상 하나님이 옳으셨어요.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고민되는 선택을 여전히 하나님 뜻대로 선택하는 것, 그것이 아브라함의 길이었고 우리가 배워야 될 길임을 믿으면서 우리 오류동교회 모든 성도들은 혹시 정말 아브라함처럼 너무 내 삶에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 그냥 느낌, 남들의 이야기, 확률 이런 것이 아닌 오늘 말씀에 근거하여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기준으로 항상 선택하셔서 아브라함이 이룬 영적인 승리를 모두 성취하는 아름다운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또 우리 다음 순서가 있으니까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을이 완연한 이 2024년 우리 오류동교회 좋은 영적인 시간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가던 걸음을 멈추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평상시에 보지 못하던 아름다운 순간들을 우리가 느끼고 바라볼 수 있는 때가 있습니다. 너무 분주하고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세미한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살았는데 이번 부흥회를 통해 나와 우리 가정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셔서 오늘이 내일을 위한 멋진 준비의 날이 되게 하시고 누군가 내 삶의 영적 노하우를 나눌 수 있는 지혜로운 아브라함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 우리 각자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어루만져 주옵소서. 우리에게 아브라함이 보낸 그 긴 밤, 또 3일의 시간, 그 영적인 숙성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반드시 그 과정이 지나 아름다운 선택과 결과를 맞이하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지금의 이 과정을, 지금의 이 기다림을 더욱더 의미 있게 보내는 복된 성도들, 가정들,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